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동훈 전대 출마 관련 친윤, 미묘한 기류 변화 윤 대통령의 복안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김경율 용산 한동훈이 백수지만 약속시간 정해야 한동훈 당대표가 된다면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오찬 초청을 거절한 것에 대해 김경율 전 비대위원은 금요일에 전화해서 월요일 오찬을 정하기로 했다는 건 이해가 안 된다고 했는데요. 김경율 전 비대위원은 이십이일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 아무리 한동훈 전 위원장이 백수 상태이지만 약속을 정한다고 하며 일주일 정도 말미는 주는데 조금은 의아스럽다면서도 한 전 위원장이 육체적으로 힘든 상태인 것은 분명한 것 같다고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십구일 금 오후 이관섭 비서실장을 통해 한 전 위원장에게 이십이일 월요일 대통령실에서 오찬을 하자고 제안했는데요. 그 사흘 전 십육일 한 전 위원장을 연일 비판하고 있는 홍준표 대구시장을 먼저 만난 데 이어 윤 대통령이 직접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게 전화를 걸어 만나자고 한 수시간 이후에야 이 실장의 연락이 한 전 위원장에게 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전 위원장은 이 제안을 건강상 이유로 거절했습니다. 대통령실 측은 총선을 치른 한 전 위원장과 비대위원들을 격려하기 위해 오찬에 초청했다고 했지만 정작 한 전 위원장을 제외한 다른 비대위원들은 누구도 연락을 받지 못했다고도 김 전 비대위원은 밝혔습니다. 김 전 비대위원은 외부 비대위원들 단체 채팅방이 있었는데 전화 받은 사람 있느냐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없었다며 비대위 방에서도 왈가왈부가 있었고 일각에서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도 만나는데 정작 총선 당시 가장 애썼던 한동훈 왜 안 만나느냐? 그에 대한 대처로 갑작스럽게 일정을 잡은 게 아니냐? 그런 분석도 있다고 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의 한 전 위원장 공격에 대해서는 참 투명한 분이라며 어디에 표식을 꽂아놓고 여기 절대 돈을 묻어둔 곳이 아니다라고 하지 않나? 내가 절대 한동훈을 대권 경쟁 후보자라고 생각해서 공격하는 거 절대 아니다. 이렇게 말한다고 했습니다. 이어 이분의 과거 삼십 년의 정치 행적이라는 게 국가나 민족을 생각하는 것보다 항상 본인의 어떤 일신상의 안위와 권력을 위해 나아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한 전 위원장에게 배신이란 표현을 쓴 데 대해서는 배신은 국민에 대한 배신만 문제되는 것이라며 한동훈이 윤석열을 배신한 게 무엇이 있나라고 했습니다. 이어 한 전 위원장이 김건희 여사 명품백 문제를 국민 눈높이에서 생각할 문제라고 발언한 것에 대해서는 이게 배신인가? 이게 배신이라고 한다면 홍준표 시장은 심각한 상황이며 이게 어떻게 배신이 될 수 있나라고 했습니다.
김 전 비대위원은 윤 전 대통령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영수회담에서 채상병 특검이나 김건희 여사 특검이 언급될 것이라는 전망과 관련해선 공수처가 사실상 유명무실해졌는데요. 채상병 특검법은 받아들이는 게 맞다면서도 김건희 여사 특검법은 주가 조작이나 양평 고속도로 이런 것들이 근거가 없기 때문에 의제로 맞지 않다고 했습니다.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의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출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여러 정황이 있습니다. 이를 정치 전문가의 시각에서 분석하고 앞으로의 전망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은 여론조사에서 높은 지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국민의힘 내에서 차기 당대표로서의 가능성을 크게 열어주는 요소입니다. 높은 지지율은 당내 다른 인사들에 비해 경쟁력을 가지게 하며 이는 출마 결심을 굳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며 초기에는 한동훈 전 위원장의 출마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던 친윤계 인사들이 최근 들어 그의 출마를 받아들이는 태도로 변했습니다. 이는 그가 출마할 경우 이를 막을 현실적인 방법이 없다는 인식과 함께 당내 분열을 최소화하기 위한 전략적 수용으로 해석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한 전 위원장이 출마를 결심하는 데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오찬 초청을 한동훈 전 위원장이 거절한 것은 두 사람 간의 관계가 미묘한 상태임을 시사합니다. 오찬 초청이 갑작스러웠고 타이밍 상의 문제로 인해 한 전 위원장이 이를 거절한 점은 그의 독립성을 강조하는 모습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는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지나치게 밀착하지 않으려는 의도로 보이며 대통령과의 관계를 공적 차원에서 유지하며 독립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려는 것은 한 전 위원장의 당대표로서의 입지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그가 당내외에서 보다 폭넓은 지지를 확보하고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정치적 독립성을 강조하는 전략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의 공격은 한동훈 전 위원장을 견제하기 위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이는 한 전 위원장이 차기 대권 후보로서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쟁자로서의 위협을 느낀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홍 시장의 공격은 한 전 위원장의 정치적 입지를 약화시키려는 시도로 볼 수 있으며 여권과 야권 모두 한동훈 전 위원장에 대한 관심과 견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정치적 중심 인물로 부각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여권의 일부 인사들은 그의 출마를 반대하거나 비판하면서도 그의 정치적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는 그의 출마가 국민의힘 내부뿐만 아니라 정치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이 당대표 출마를 공식화할 경우 국민의힘 내 경선은 매우 치열해질 것입니다. 그는 높은 지지율과 대중적 인기를 바탕으로 강력한 후보로 부상할 가능성이 큽니다.
친윤계의 지지를 받는 다른 후보들과의 경쟁이 예상되며 경선 과정에서 당내 계파 간의 갈등이 표출될 수 있으며 한 전 위원장이 당대표로 선출될 경우 당내 통합을 도모하는 동시에 대외적으로는 국민의힘의 개혁 이미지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는 젊고 개혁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 당의 혁신과 변화에 대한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중도층 유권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 전 위원장이 당대표가 된다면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협력할 부분은 협력하고 갈등할 부분은 갈등하는 방식으로 여야 관계를 조율할 것입니다. 이는 입법 과정에서 유연한 접근을 가능하게 하며 여당의 주도권을 강화하는 동시에 야당과의 협력을 통해 실질적인 성과를 내기 위한 전략적 접근입니다. 한동훈 전 비상대책위원장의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출마는 정치적 현실과 전략적 고려에서 높은 가능성을 보입니다. 그의 출마와 당대표 선출은 당내 통합과 개혁을 도모하면서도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적절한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향후 경선 과정과 정치적 상황 변화에 따라 그의 역할과 영향력이 더욱 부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